물품대금 청구에서 제삼자 변제 후 권리 승계가 가능한가요? 물품대금 청구에서 채무를 제삼자가 대신 변제한 경우 민법 제사백팔십일 조 이하에 따라 법률상 대위 또는 약정에 의한 대위가 성립하면 채권자의 권리를 그대로 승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증인이나 이해관계 있는 제삼자가 변제하면 당연히 채권자의 권리 담보, 우선 변제권 등을 행사할 수 있고, 단순한 호의 변제라면 별도의 승계 약정이 있어야 권리 행사가 가능합니다. 실무에서는 변제 사실을 입증하는 영수증, 계좌이체 내역, 변제 경위와 채권자 동의를 명확히 한 서면을 확보하는 것이 필수이며, 권리 승계 주장을 위해서는 대위의 법적 근거와 채권 범위를 구체적으로 특정해야 합니다. 또한 승계 후 소송을 진행할 때는 채권 양도와 달리 기존 채권자의 권리와 동일한 효력을 주장할 수 있으므로 집행권원 변경 신청이나 당사자 변경 신청 절차를 병행해야 집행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전략적으로는 초기 변제 단계에서 대위권 행사에 필요한 서류를 완비하고 권리 이전 시점과 범위를 명확히 하는 것이 추후 분쟁을 예방하는 핵심입니다.